예레미야 6장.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으로부터 도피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기를 올리라. 재앙과 커다란 파멸이 북쪽에서 어렴풋하게 보인다. 아름답고 우아한 딸 시온을 내가 멸망시킬 것이다. 목자들이 그들의 양떼를 몰고 와서 성읍 사방에 천막을 치고 각자가 원하는 장소에서 양떼를 먹일 것이다. 싸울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정오에 공격하자. 아, 낮이 기울고 저녁에 그림자가 길어지는구나. 일어나라. 밤에 공격해서 시온의 성채들을 파괴시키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무를 베어내고 예루살렘에 맞서 성을 공격할 언덕을 쌓으라. 이 성읍은 처벌을 받아야 한다. 성읍 안에 압제가 가득하다. 우물이 물을 솟구쳐 내듯 그 성읍이 그 악함을 쏟아낸다. 폭력과 파괴의 소리가 그 안에서 들린다. 질병과 상처가 내 앞에 계속 있다. 예루살렘아, 경고를 받아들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를 떠나고 너희 땅을 아무도 살지 않는 황폐한 땅으로 만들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을 포도나무처럼 샅샅이 찾아낼 것이다. 너는 포도를 따는 사람이 포도나무 가지마다 다시 살펴보는 것처럼 남은 사람들을 구하여라. 내가 누구에게 말하고 경고해 듣게 하겠는가? 그들의 귀가 막혀서 들을 수 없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에게는 책망이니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는 여호와의 진노로 가득해 참기 어렵다. 그 진노를 거리에 있는 어린 아이들에게 또한 함께 모여있는 젊은이들에게 쏟아 부어라. 남편과 아내 모두가 또 노인과 나이 많은 이가 포함될 것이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내가 내 손을 뻗을 때 그들의 집과 그들의 밭과 아내들이 함께 다른 사람들에게 넘어갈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이는 가장 작은 사람들부터 가장 큰 사람들까지 그들 모두가 부당한 소득을 탐하며 예언자들부터 제사장들까지 모두가 거짓을 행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내 백성들의 상처를 건성으로 고쳐주며 평안이 없는데도 평안하다, 평안하다라고 말했다. 가증한 일을 한 것을 그들이 부끄러워했느냐? 그들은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들은 얼굴을 붉히지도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은 넘어지는 사람들 가운데서 넘어질 것이다. 내가 그들을 처벌할 때 그들이 거꾸러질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길가에 서서 보라. 옛길, 곧 선한 길이 어디에 있는지 묻고 그 길을 걸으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쉴 곳을 찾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가 그 길을 걷지 않겠다라고 말했다. 내가 너희 위에 파수꾼들을 세우고 말했다.
나팔 소리를 귀 기울여 들으라. 그러나 너희는 우리가 귀 기울여 듣지 않겠다라고 말했다. 그러므로 민족들아 들으라. 증인들아 그들에게 벌어질 일을 보라. 땅아 들으라. 보라, 내가 반드시 이 백성에게 그들의 책량의 열매인 재앙을 가져올 것이다. 이는 그들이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내 율법을 거부했기 때문이다. 시바의 유향이나 먼 곳에서 가져온 향료가 나와 무슨 상관이냐. 너희 번제물은 받을 만하지 않고 너희 희생제물은 나를 기쁘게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거치는 것을 둘 것이니 아버지들과 아들들이 함께 그것들에 걸려 넘어질 것이다. 이웃과 친구가 멸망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한 민족이 북쪽 땅에서 올 것이다. 한 큰 민족이 땅 끝으로부터 일어날 것이다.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고 무자비하다. 그들의 소리는 바다가 으르렁거리는 것 같고 그들은 말을 타고 전사처럼 대열을 지어 너를 공격하려 한다. 딸 시온아, 우리가 그들에 대한 소식을 듣고는 우리의 손이 무력해졌다. 고통이 우리를 사로잡았으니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의 아픔 같았다. 너희는 들판으로 나가지 말고 길거리를 걸어다니지 말라. 원수가 칼을 갖고 있고 공포가 사방에 있다. 내 백성에 따라 굵은 베 옷을 입고 재에서 구르라. 외아들을 잃은 것처럼 쓰라린 통곡을 하라. 파괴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이기 때문이다. 예레미야야, 내가 너를 내 백성 가운데 시험하는 사람으로 세웠다. 너는 그들의 길을 알고 시험해야 한다. 그들은 모두가 완고한 반항자들이며 돌아다니며 비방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청동이고 철이며 그들 모두가 타락한 사람들이다. 풀무가 세게 불어서 납이 불에 타 없어져 버리니 제련공이 헛되이 제련한다. 이처럼 악한 사람들은 제거되지 않는다. 그들은 내버려진 은이라 불릴 것이다. 여호와가 그들을 버렸기 때문이다. 7장 여호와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입니다. 너는 여호와의 성전 문에 서서 이 말씀을 선포하여라. 여호와를 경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모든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 행동과 너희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할 것이다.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라고 하는 거짓말들을 믿지 말라. 만약 너희가 참으로 너희 행동과 너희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이웃 사이에 참으로 정의를 행한다면, 만약 너희가 이방 사람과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지 않으며 이곳에서 죄 없는 피를 흘리지 않는다면, 그리고 너희가 다른 신들을 추종해서 스스로 재앙을 초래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이곳 곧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토록 준 이 땅에서 살게 할 것이다. 그러나 보라, 너희가 쓸모없는 거짓된 말들을 믿고 있다. 너희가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거짓 맹세하고 바알에게 희생제물을 태우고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추종하고서 내 이름으로 불리는 이 집, 내 앞에 와 서서 이 모든 가증한 일들을 하기 위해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말하겠느냐. 내 이름으로 불리는 이 집이 너희가 보기에 강도들의 소굴이 됐느냐. 내가 똑똑히 지켜보고 있다. 여호와의 말이다. 너희는 이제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실로에 있는 내 거처로 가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그곳에 무엇을 했는지 보라. 여호와의 말이다. 너희가 이 모든 일을 했음으로 인해 내가 너희에게 계속해서 말해도 너희가 듣지 않았으며 내가 너희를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내 이름으로 불리며 너희가 의지하는 이 집에 그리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내가 실로에 행한 것처럼 행할 것이다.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자손 모두를 쫓아낸 것처럼 너희를 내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러니 너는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하거나 그들을 위해 부르짖어 구하지 마라. 내게 간구하지 마라. 내가 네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것을 너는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모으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고 여자들은 반죽을 해서 하늘의 여왕을 위해 빵을 만들고 있다. 그들은 다른 신들에게 전제물을 부어 바쳐 나를 화나게 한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들이 나를 화나게 하는 것이냐? 그들이 자기 얼굴에 수치를 자초하는 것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 내가 이렇게 말한다. 보라, 내 진노와 분노를 이곳에 사람과 짐승에게 들판의 나무와 땅 위의 열매에 쏟아 부을 것이다. 진노가 불타 꺼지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 희생제물에 번제를 더해서 그 고기를 먹으라. 이는 내가 너희 조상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번제와 희생제물에 관해서는 말하거나 명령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오직 이 명령을 내가 그들에게 했다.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러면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길로 걸으라. 그러면 너희가 잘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순종하지도 않고 귀 기울이지도 않았다. 그들은 오히려 그들의 완고한 꾀와 그들의 악한 마음을 따랐다. 그들은 떠났고 나아오지 않았다. 너희 조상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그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너희에게 내 종 예언자들을 날마다 부지런히 보냈다. 그러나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으며 오히려 목을 곧게 세웠다. 그들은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 죄악을 저질렀다. 그러므로 네가 이 모든 말들을 그들에게 말해도 그들은 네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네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은 네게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 민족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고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는 민족이다. 진리가 사라져 그들의 입술에서 끊어졌다.
너희 머리칼을 잘라내 던져버리고 슬픔의 노래를 갖고 벌거벗은 산에 올라가라. 여호와께서 자기의 진노 아래에 있는 이 세대를 거부하고 버리셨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유다 자손들이 내 눈앞에서 악을 행했다. 그들이 내 이름으로 불리는 집에 가증스러운 우상들을 두어 그곳을 더럽혔다. 그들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산당을 짓고 자기 아들들과 딸들을 불에 태웠다. 이것은 내가 명령하지도 않았고 내 마음에 떠올리지도 않았던 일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므로 보아라. 날이 오리니 그때는 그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고 부르지 않고 학살의 골짜기라고 부를 것이다. 빈자리가 없을 때까지 그들이 도벳에 매장될 것이다. 그러면 이 백성의 시체들이 공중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의 먹이가 될 것이고 그것들을 쫓아낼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다. 내가 유다의 성읍들과 이스라엘의 거리에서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를 그치게 할 것이다. 이는 그 땅이 폐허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8장 여호와의 말이다. 그때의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유다 관료들의 뼈, 제사장들의 뼈, 예언자들의 뼈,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의 뼈를 그들의 무덤에서 꺼낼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사랑하며 숭배하고 추종하고 문의하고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모든 별, 무리 앞에 그것들을 펼쳐놓을 것이다. 그리고 그 뼈들은 거두어지지도 않고 묻히지도 않고 다만 땅 위에 쓰레기 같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추방한 각처에서 이 악한 족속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들이 살기보다는 죽기를 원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람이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지 않느냐? 사람이 떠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느냐? 그런데 왜 이 백성들은 떠나가느냐? 예루살렘은 왜 끊임없이 떠나가느냐? 그들은 거짓에 붙잡혀 돌아오기를 거절한다. 내가 귀 기울여 들어보았지만 그들은 옳은 것을 말하지 않는다. 내가 무엇을 했는가 라고 말하며 자신의 악함을 후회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말이 전쟁터로 돌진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각자 자기 갈 길로 갔다. 하늘을 나는 황새도 자기의 정한 시기를 알고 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도 자기가 올 때를 지키는데 내 백성은 여호와의 법규들을 알지 못하는구나. 보라, 서기관들의 거짓된 펜이 여호와의 율법을 그릇되게 다루고 있는데 우리는 지혜롭다. 우리에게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라고 어떻게 너희가 말할 수 있느냐. 지혜로운 사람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들이 당황하게 될 것이며 붙잡히게 될 것이다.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거부했으니 그들에게 도대체 무슨 지혜가 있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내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의 밭들을 새 포도주들에게 넘겨줄 것이다. 가장 작은 사람들부터 가장 큰 사람들까지 그들 모두가 부정한 소득을 탐하고 예언자들로 부터 제사장들까지 그들 모두가 거짓을 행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내 백성의 상처를 건성으로 고쳐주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라고 말하나 평안이 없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할 때 부끄러워했느냐? 아니다. 그들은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들은 얼굴을 붉히지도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은 넘어지는 사람들 가운데서 넘어질 것이고 내가 그들을 처벌할 때 그들이 거꾸러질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그들의 수확물을 거두어 갈 것이다. 포도나무에는 포도가 없고 무화과 나무에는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나뭇잎조차 시들어버릴 것이다. 또 내가 그들에게 준 것들이 그들에게서 없어질 것이다. 우리가 왜 이렇게 앉아만 있는가? 함께 모이라. 요새화된 성읍들로 들어가 거기서 멸망하자. 이는 우리가 여호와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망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독을 탄 물을 마시게 하셨다. 우리가 평안을 바랐지만 좋은 것이 오지 않았다. 치유의 때를 바랐지만 보라, 무서운 것만 있었다. 대적의 말들의 콧바람 소리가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들의 말들의 울음소리에 온 땅이 진동한다. 그들이 와서 이 땅과 그 땅의 모든 것, 성읍과 거기 사는 사람들을 삼켜버렸다. 보라, 내가 너희 가운데 뱀들, 곧 술법으로 통제할 수 없는 독사들을 보낼 것이다. 그것들이 너희를 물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 슬픔을 달래려는데 내 마음이 내 안에서 기력을 잃었다. 보라, 먼 땅으로부터 내 백성 딸의 울부짖는 소리가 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안 계시는가? 시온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않는가? 그들이 왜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과 이방 우상들로 내 진노를 일으켰는가? 추수 때가 지나고 여름이 끝났지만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다. 내 백성의 딸이 상했기 때문에 내가 상했다. 내가 슬퍼하고 놀라움에 사로잡혀 있다. 길르앗에는 향유가 있느냐? 그곳에는 의사가 없느냐? 그러면 왜 내 백성의 딸의 상처가 치료되지 않느냐?